이백육 년 조조는 원씨 일가의 세력을 흡수하고 평정했습니다. 조조는 백만 대군의 군대를 가지게 되었으며 실질적으로 중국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게 되었죠. 이에 조조는 기주에 머물며 동작대를 건설하고 전쟁을 잠시 멈추고 내정에 힘을 쓰며 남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한편 유비에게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간부인이 아들을 출산한 것이죠. 그 아들을 아명으로 아두라고 불렀으며 이름을 유선이라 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유표가 다스리는 형주에 작은 반란이 일어납니다. 유표의 부하였던 진손과 장무가 도적으로 전직하였고 백성들을 약탈하며 반란을 꾀하자 식객으로 지내고 있던 유비가 나서서 그들을 토벌하죠. 그때 꽤나 좋은 명말을 전리품으로 얻게 되어 그것을 유표에게 선물하는데 괴월이 그 말을 보자 사용하지 말라고 합니다. 말의 관상을 보니 정로로 주인을 죽게 만드는 말이다. 그래서 장무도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해주죠. 유표는 그 말을 듣고 찜찜하여 유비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그 말을 엿들은 유표의 부하 이적은 유비에게 그 이야기를 해주는데 유비는 사람의 생사란 제 명에 달린 것이지 어찌 말 탓을 할 수 있냐 며 대범하게 정로를 사용하였고 그 모습을 본 이적은 유비의 담대함에 감복하죠. 유표는 유비가 이를 곧잘하자 신야라는 작은 성을 통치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신야는 조조의 영토와 붙어있는 지역으로 유비를 방파제 역할로 사용하기 위해 그곳에 배치한 것이죠. 한편 유표의 부인인 채씨와 그의 동생 채모는 유비를 탐탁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채씨 일가는 형주의 유력 호족으로 유표가 형주를 다스리는 기반에는 채씨 일가의 힘이 막강했죠. 유표에게는 총 세 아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후계자로 거론되는 것은 장남 유기와 차남 유종. 장남 유기는 유표의 첫 번째 부인 진씨가 낳은 자식으로 몸이 병약하긴 했지만 총명하여 유표가 총애했습니다. 유종은 두 번째 부인 채씨가 낳은 자식으로 총명하긴 했지만 후계자로 삼기에는 나이가 조금 어렸죠. 하지만 유기의 모친인 진씨는 죽어 유기는 뒤에서 밀어주는 세력이 없었고 유종은 채씨 일가의 지원을 계속해서 받고 있었습니다. 유표는 처음에 유기를 총애했으나 계속해서 채씨 부인이 옆에서 유기를 헐뜯고 유종을 치켜세우는 가스라이팅을 시도하니 어느새 유종을 총애하기 시작했죠. 결국 후계자 구도에서 유기는 밀려나기 시작하며 유종이 매우 유력했습니다. 하루는 유표가 유비를 불러 후계자 문제에 대해 상담하죠. 유비는 원소가 망한 이유는 후계자 문제를 확실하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이라 조언하고 장자인 유기에게 물려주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유비가 유기를 밀어주니 채씨 가문은 유비를 싫어할 수밖에 없었죠. 그리하여 채씨 부인은 유비를 암살하기로 결정합니다. 유표가 유비를 불러 연회를 열어 술을 먹고 난 후 객실에 머물게 했는데 채모는 그때를 노려 유비를 암살할 계획이었죠. 채모는 군사를 이끌고 객실로 향하는데 이미 유비는 달아나고 없었습니다. 일전에 유비를 좋게 보았던 이적이 미리 알려주었던 것이죠.
암살을 실패하자 채모는 객실벽에 시 한 편을 씁니다. 그 시의 내용은 유비가 유표를 몰아내고 형주를 차지하려고 한다는 내용이었고 그것을 유표에게 보여주며 유비가 형주를 노리고 있다고 말하죠. 유표는 채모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진 않았지만 유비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유표는 지병으로 인해 쓰러졌죠. 유표가 쓰러지자 채씨 가문은 본격적으로 유비와 유기를 제거하고 유종을 후계자로 만들 준비를 합니다. 일단 객장인 유비를 확실하게 제거하기 위해 계책을 내게 되죠. 형주 지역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 풍년을 기리며 큰 축제를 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 지역의 유명 인사는 모두 모이는 자리죠. 원래라면 유표가 대표로 손님들을 맞이해야겠지만 유표가 쓰러진 지금 누군가 대리로 나서야 합니다. 유기와 유종은 아직 너무 어리니 그 역할을 유비에게 부탁하죠. 최근 암살당할 뻔한 유비는 찜찜했으나 거절할 순 없었고 조운과 병사들을 데리고 참석합니다. 축제가 시작되고 많은 사람들이 오갔습니다. 조운이 진지한 얼굴로 유비를 호위하자 왕위와 문빙이 너무 긴장하지 말고 술 한잔 하라며 분위기를 띄워주죠. 유비 또한 조운에게 보는 사람들이 있으니 너무 무게 잡지 말고 적당히 비위를 맞춰주라 명령하자 할 수 없이 술을 마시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채모의 병사들이 성을 둘러싸자 이적이 유비에게 위험할 것 같다며 도망가라 조언했고 유비가 성을 둘러보자 동서남북 중 서쪽에만 채모의 병사들이 없는 것을 보고 그곳으로 적로를 타고 도망갔죠. 하지만 그것 또한 채모의 작전이었습니다. 서쪽은 급류가 흐르는 강이 있어 도망갈 곳은 없었던 거죠. 강물이 앞길을 막자 유비는 죽음을 각오하고 강으로 돌진하였는데 적로는 그 강한 물살을 뚫고 강을 건넜습니다. 그대로 한참을 달려간 유비는 시골 마을에 도착하고 이곳에서 수경 선생이라고 불리는 사마휘를 만납니다. 사마휘는 뛰어난 선비로 여러 문하생을 가르쳤던 인물이죠. 유비는 사마휘를 보자마자 보통 사람이 아닌 것을 느끼고 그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사마휘는 유비 밑에는 뛰어난 선비와 장군들은 많지만 군대를 통솔할 군사가 없다고 하죠. 자신의 제자인 와룡과 봉추 둘 중 한 명만 얻어도 천하를 얻을 수 있을 거라 조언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비는 시장에서 특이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을 우연히 보게 됩니다. 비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눈치챈 유비는 혹시 와룡과 봉추 중 누구입니까? 라고 물었지만 그는 와룡과 봉추가 아닌 서서라는 인물이었습니다. 서서 또한 사마휘의 제자로 뛰어난 능력을 가진 인물이었죠. 서서는 유비와 대화를 나눈 후 명군이라 생각해 유비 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후 그는 군사로 활약하며 병사들을 훈련시키죠. 한편 하북 지역을 어느 정도 안정화시킨 조조는 슬슬 형주를 공략하기로 합니다. 그리하여 조인과 이전에게 병사 십만을 보내어 신야를 공략하기로 하죠.
조인은 병사들을 번성에 주둔시키고 여광, 여상 형제를 선봉장으로 나서게 합니다. 그들이 군사 오천 명을 데리고 신야를 공격하자 조운은 이천 명의 군사로 맞섰습니다. 조운이 여광과 여상을 모두 죽이고 승리하자 조인은 직접 자신이 군대를 이끌고 출진하죠. 조인은 팔문 금쇄진이라는 진을 짜고 공격했지만 서서는 단번에 파악하여 공략법을 알려줍니다. 단 오백 기의 병사를 데리고 출진한 조운, 팔문 금쇄진을 순식간에 깨트려버리고 진이 깨지자 유비는 총공격을 가하여 조인을 대패시켰습니다. 번성으로 도망간 조인 일행. 이전은 뛰어난 군사가 있는 것 같다며 지원군을 요청하자고 했지만 자존심에 큰 상처가 난 조인은 지원군을 요청하지 않고 야밤에 기습 공격을 명령합니다. 이전은 말렸지만 소용없었고 할 수 없이 함께 출진하죠. 하지만 서서는 그들이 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계곡 사이에 군사를 매복시켜 조인의 부대가 지나갈 때를 노려 공격하죠. 돌과 화살이 날라오자 조인은 또 대패하여 번성으로 후퇴합니다. 하지만 번성은 이미 관우가 차지했습니다. 조인과 이전이 출진하자 비어있던 성을 관우가 순식간에 함락시킨 것이죠. 조조군과 싸워 처음으로 승리한 유비는 번성에서 축하 연회를 열게 됩니다. 유비는 연회 중 눈에 띄는 자를 발견하여 그를 양자로 삼게 되는데 그가 바로 유봉이죠. 그의 관우는 왜 이미 자식이 있는데 또 아들을 두십니까? 라며 나중에 후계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조언했지만 유비는 개의치 않아 합니다. 한편 조조는 조인과 이전처럼 뛰어난 장수가 대패한 이유를 찾고 서서라는 군사 때문에 졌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의 정욱은 서서는 뛰어난 인물이라며 서서의 재능이 십이라면 자신의 재능은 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 얘기를 들은 조조는 서서를 갖고 싶어 했고 정욱은 계책을 내죠. 서서의 모친이 조조의 영토에 살고 있으니 허도로 데려와 대접하고 편지를 쓰게 하여 서서를 이곳으로 데려오자는 계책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서의 모친은 편지를 써주지 않았죠. 그러자 정욱은 모친의 필체를 흉내내어 서서에게 허도로 와달라는 가짜 편지를 보냅니다. 편지를 받은 서서는 유비를 떠나 모친을 봉양해야 한다 말하자 유비는 매우 좌절하고 붙잡고 싶었으나 어머니를 생각하는 서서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유비는 그를 배웅해주고 서서를 보내주죠. 그는 떠나기 전 신야성 인근 융중이라는 시골 마을에 와룡이라 불리는 현자가 있다며 소개해주고 떠납니다. 허도에 도착한 서서는 조조에게 인사를 하고 서둘러 어머니를 만납니다. 하지만 서서의 어머니는 서서를 보자 기뻐하기는커녕 어진 군주를 버리고 허도에 왔다면서 탄식하였고 늙은 자신이 살아있어 아들이 올바른 생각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해 자결하죠. 이후 서서는 조조에게 등용되었지만 그는 조조를 위해 계책을 내지 않겠다고 다짐합니다.
삼고초려. 한편 유비는 관우 장비를 데리고 융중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수소문 끝에 와룡이 살고 있는 집을 발견하게 되죠. 와룡이 그 유명한 제갈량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집에는 집을 지키는 시종만 있었지 제갈량은 어디론가 여행을 떠났다며 자리에 없는 상태. 유비는 아쉬운 마음에 다음에 다시 오겠다고 전하고 신야로 돌아오죠. 그 뒤로 유비는 제갈량 바라기가 됐습니다. 돌아다니다가 조금 뛰어난 선비가 보이면 제갈량인지 묻고 다녔고 틈틈이 사람을 보내 제갈량이 돌아왔는지 확인했죠. 그러던 중 제갈량이 살고 있는 집에 누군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자 이번에도 관우 장비와 함께 융중으로 갑니다. 유비가 제갈량 바라기가 되자 관우와 장비는 매우 불만이었죠. 유비는 황제의 종친에 좌장군이라는 벼슬까지 있는데 한 번 정도 찾아가 주었으면 이름도 없는 선비가 찾아와야지 직접 맞이하러 가야 한다는 것이 불만이었던 것. 눈바람을 뚫고 제갈량의 집에 도착한 유비. 하지만 집에 있던 것은 제갈량의 동생 제갈균이었습니다. 유비는 아쉬운 마음에 제갈량에게 편지를 쓰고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또 몇 개월이 지났습니다. 이번에도 제갈량 집에 누군가 돌아왔다고 하자 유비는 융중으로 향하죠. 장비는 굳이 우리까지 꼭 가야 합니까? 하고 불만을 표현했지만 유비는 우리 삼형제가 같이 가는 정성을 보여주어야 한다며 관우 장비를 다독였습니다. 관우와 장비는 이번에도 불만이었지만 큰형인 유비가 저렇게까지 정성을 다하니 할 수 없이 따라가죠. 세 번씩이나 시골에 찾아온 유비. 마침 제갈량은 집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유비는 제갈량을 깨우지 않고 기다리기로 하죠. 지금까지 몇 달을 기다렸는데 그까지 몇 시간을 못 기다릴 유비가 아니었습니다. 이윽고 낮잠에서 깨어난 제갈량은 유비를 맞이합니다. 천하삼분지계. 유비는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냐 묻자 제갈량은 지금은 조조와 싸울 때가 아니며 오나라의 손권과 힘을 합쳐 조조를 견제하여 서쪽의 촉을 먼저 평정해야 한다고 하죠. 제갈량의 설명을 듣자 가슴이 웅장해진 유비는 제갈량을 군사로 맞이하고 싶었습니다. 제갈량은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유비의 어진 모습을 보자 결국 승낙하여 유비의 군사로 들어가죠. 수어지교. 제갈량을 얻은 유비는 항상 제갈량과 같이 생활했습니다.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잠을 자기도 했다고 하죠. 그 모습을 본 관우와 장비는 질투를 했습니다. 그러자 유비는 내가 공명을 얻음은 물고기가 물을 만난 것과 같으니 질투하지 말라고 말할 정도였죠. 제갈량은 유표의 건강이 좋지 못하니 형주를 차지해야 한다고 조언했지만 유비는 그것만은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유표의 은혜를 입어 신야에 살고 있는데 빼앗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조조는 북벌을 마치고 재정비하고 유비는 공명을 만나 병사를 늘리고 훈련하는데 그동안 오나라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손권은 내정에 힘을 쓰며 조조와는 나쁘지 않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게다가 많은 인재들을 등용하였죠. 어느 정도 내정이 다져지자 유표의 부하 황조가 있는 강하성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황조는 손권의 아버지 손견을 죽게 만들었던 사람 중 한 명이니 복수할 명분으로 쳐들어가죠.
손권군의 기세는 매우 좋았으며 황조군이 밀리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손권 측 장수 중 능조가 전사하는 상황이 벌어지죠. 황조의 부하 감녕의 활에 맞아 전사한 것. 이때 능조의 아들 능통은 열네 살밖에 안 되었지만 아버지와 함께 출진했으며 아버지가 죽고 난 후 능통은 적들을 죽이고 능조의 시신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전투가 지속되자 오랑캐인 산월이 오나라의 후방을 공격하며 약탈하였고 손권군은 일단 후퇴하죠. 오나라는 다시 재정비하여 출진하려고 하는데 하루는 여몽이 손권에게 장수를 추천합니다. 여몽이라는 장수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면 열여섯 살 때부터 손책의 부하장수가 되어 크고 작은 공적을 세운 장군인데 배운 게 싸움질밖에 없어 학식이 부족하였고 상소를 올릴 때 글을 쓰지 못해 말로 올릴 정도였죠. 손권은 여몽이 무예가 좋으니 공부를 하여 식견을 넓히라 명령하였습니다. 여몽은 무관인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하냐 답하자 손권은 박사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병서를 읽을 정도만 하라며 부추겼고 여몽은 손권의 응원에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나중에 여몽은 주변에서 학문으로 이길 수 없는 수준까지 공부했다고 전해지죠. 그런 그가 데려온 장수가 감녕이었습니다. 저번 전투에서 능조를 죽여 공을 세웠지만 황조는 그를 푸대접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감녕의 공을 인정하고 수차례 천거했지만 황조는 그럴수록 더욱더 푸대접하였죠. 그러자 결국 자신을 따르는 팔백 명의 무리를 모아 손권에게 투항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능조를 죽인 일이 있어서 바로 투항하지 못하고 여몽의 추천을 받아온 것이죠. 강하성의 내부 상황을 잘 알고 있는 감녕을 받아주었고 그를 중심으로 작전을 짜게 됩니다. 그리하여 대도독 주유, 대장 여몽, 부장 동습과 감녕을 출진시키죠. 황조는 반격하였지만 강하성의 내부를 잘 알고 있던 감녕의 활약에 의해 결국 패배합니다. 결국 황조는 유표가 있는 곳으로 도망가다 손권의 부하 장수에게 사망하죠. 이렇게 강하성을 함락한 손권. 하지만 그들은 강하성을 갖지 않고 방치합니다. 나중에 유표는 복수하기 위해 군대를 보낼 것이고 그때 유표를 죽이고 형주도 차지하려는 생각이었죠. 승리한 손권군. 하지만 능통은 매우 불만이었습니다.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감녕이 주인공이 되어 사람들의 이목을 받자 참을 수 없었죠. 능통은 갑자기 칼을 뽑아 오늘은 기쁜 날이니 제가 칼춤을 춰보겠습니다 하며 감녕을 째려보며 칼춤을 췄고 그 시선을 느낀 감녕 또한 살기 어린 눈을 하고서 창으로 춤을 추겠다며 나서죠. 눈에 살기 어린 모습을 본 여몽은 그것을 말리며 손권에게 말하자 손권은 이제 같은 오나라 장수이니 원한을 씻어버리라고 명령합니다. 이후 손권은 능통과 감녕을 서로 부딪히지 않게 다른 곳에 배치해 근무를 시켰다고 하죠. 황조가 죽자 유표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주요 인사들이 모두 모여 오나라를 어떻게 해야 할지 논의하죠. 이때 유표는 유비를 불러 자신은 이제 늙고 힘이 없으니 형주를 주겠다고 하고 제갈량은 어서 받으라고 독촉했지만 답답이 유비는 끝끝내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유기가 살려달라며 유비에게 부탁합니다. 최근 최씨 일가가 형주를 장악하기 위해 손을 쓰고 있었는데 곧 자신을 죽일 것 같다며 살려달라고 한 것이죠.
유비는 제갈량에게 부탁해보라 조언했지만 제갈량은 집안일에 끼어들기 싫다며 거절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유비는 한 가지 계책을 내죠. 유기는 제갈량을 초대해 이 층 서재에 좋은 책이 있다며 함께 올라가고 그때 계단을 치워 내려가지 못하게 했습니다. 자신을 살려주기 전까지는 내려보내지 않겠다고 떼를 쓰자 제갈량은 할 수 없이 방법을 일러주죠. 그 방법이란 형주를 포기하고 일단 강하성으로 떠나 목숨을 보존한 뒤 힘을 기른 후 형주를 다시 차지하라는 방법이었습니다. 유기는 제갈량이 일러준 대로 유표에게 군사를 받아 강하성에 주둔하며 힘을 기르기 시작하죠. 한편 조조는 사마의라는 뛰어난 군사를 얻게 됩니다. 사마의는 어려서부터 빼어난 절조를 갖추고 총명하며 많은 원대한 지략을 지녔고 학문에 박학다식했죠. 삼국지 연의에서 전반부가 조조와 유비의 라이벌 대결이라면 후반부는 제갈량과 사마의의 라이벌 대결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조조는 아직 그를 중용하진 않고 있죠. 조조는 형주를 공격하고 싶었으나 제갈량이라는 군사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 머뭇거리는데 하후돈은 병사 십만을 주면 유비를 토벌하겠다며 자신있게 말합니다. 그리하여 조조는 하후돈에게 십만의 병사를 주고 부장으로 우금과 이전을 함께 출진시키기로 하죠. 그러자 유비네 진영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유비네 군사는 일만 명이니 열 배나 많은 숫자의 적을 막아야 하죠. 게다가 관우, 장비는 아직도 제갈량의 능력을 의심하고 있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제갈량이 아무리 책략을 내더라도 장군들이 따르지 않을 수 있으니 유비에게 병부를 인수받아 명령하죠. 병부를 가진 사람은 군대를 총지휘할 수 있는 권한이 있으므로 관우, 장비는 물론이고 유비 역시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